속된 말로 뭔가 이제 그런 전기차를 타는 거는 진짜가 아니다.
유엔, 핵무기 지위, 전쟁, 뭐 레드라인 이런 거는 뭐 말 그대로 여기 선 넘으면 쏜다.
전쟁.
신기했던 게 저녁 6시면 거기는 모든 가게가 문을 닫아요. <laughs> 저랑 같은 직업이 맞나요?
아, 같은 직업 맞고요.
<laughs> 저랑 같은 기자가 맞은.
네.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궁금합니다.
궁금합니다.
<laughs>
네, 오늘은 투자의 신경전을 들으면서 있었던 기자들의 비하인드를 커피 한잔하면서 수다 떨고 편하게 또 유쾌하게 제 작품을 함께 풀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방배동 한장에서 열린 기자들의 싸움 이번이 시작입니다.
아.
이거 커피숍에 좀 생각을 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지경제에서 아주 귀한 두 분을 제가 모시고 있습니다. 어벤져스 어필을 할 수도 있겠는데요. 제 왼쪽에 앉아계신 분부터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지경제에서 산업 2부 차장을 맡고 있는 임상재 기자라고 하고요. 여기 이분들하고는 이제 선임이 되겠고, 자동차하고 또 제약바이오 이쪽을 담당하고 있는데, 오늘은 뭐 간단히 자동차 이야기 좀 해볼까 해서 함께하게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지경제에서 산업 2부 IT 과학팀 분야 맡고 있는 유주열 기자라고 합니다. 주로 저는 이제 전자나 통신 쪽 AI 회사들을 출입처로 담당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AI 관련해서 얘기를 좀 하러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근데 좀 누구 닮으신 것 같아요. <laughs> 누구 닮으신 것
누굴
우리끼리는 알고 있죠.
같아요. 시청자분들께서 보신다면 누구 닮으셨을 것 같은지. 저는 좀 지진이 좀 닮은 것 같거든요.
지진이요?
지진, 그러니까 약간 왼쪽에 지진이 오른쪽에 이준서 약간 이런 느낌?
섞였네요.
네, 약간 반반 섞인 느낌.
아,
맞아.
나는 근데 이진욱 좀 많이 닮았다고 처음 입사했을 때부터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저희 유주일 기자가 또 자타공인 저희 이지경제TV 최고 미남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제가 언제요?
너무 <laughs> 너무 너무 아니어도 우리끼리 뭐 이제 긴장을 풀려고 하는 얘기니까 너무 뭐 악플 뭐 이런 걸 좀 달지 마시고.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의 소개를 드릴 텐데요. 저는 생활경제팀에서 생활경제팀 기자를 맡고 있는 오지영 기자라고 하고요. 패션, 뷰티, 그리고 호텔, 레저, 대형마트 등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생활 전반에 이제 밀접한 게 관련돼 있어서 여러분들을 좀 많이 편하게 뵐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텐데요. 이제 저희 앞에 보시면 블랙보드로 이렇게 각자 기자분들이 써주신 글이 있는데, 일단 먼저 임 기자님께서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라고 써주셨습니다. 이게 약간 좀 추측을 해보자면, 사실 저는 추측이 아예 안 되거든요. 아시나요? 추측 가능하신가요?
아, 근데 저도 봤을 때 딱히 뭔가 생각나는 게 없습니다. 이게.
일단 차장님께서 자동차 관련해서 담당을 하고 계시니까 자동차 괜찮아, 자동차 타도 돼? 약간 이런 비슷한 뉘앙스가 아닐까 한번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보는데요.
맞아요.
맞을까요?
뭐 비슷하게 맞췄어요. 제가 지난번에 얼마 전에 BYD 그 씨라이언 7을 한 2박 3일 시승차를 받아서 운전을 좀 해봤고, 그래서 뭐 시승기 기사도 쓰고 또 2박 3일 정도 타면서 느낀 점들이 있어서 뭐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하려고 저기 앞에 있는 PD하고도 같이 운전을 하면서 이것저것 이야기한 것들, 시승 코스 중에 을왕리 해수욕장을 갔었는데 거기서도 또 재밌는 일이 강심장 컨셉이라고 해서 이렇게 했었는데, 예.
그렇죠. 저희가 강심장 컨셉을 약간 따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면 뭐 좀 낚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썼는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그런 거예요. 그 중국차 뭐 타도 되나 사도 되나 뭐 이런 의심들이 많아서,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국차, 특히 뭐 BYD 같은 거 사도 되냐 괜찮아? 라고 물어보면 조금 확답은 못 드릴 것 같고, 다만 타도 괜찮아? 라고 물어보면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내연기관차, 그러니까 엔진 달려있는 차들 부릉부릉 나는 소리는 좀 감성으로 타는 것 같고, 전기차는 좀 조용한 정숙성이라든지 그런 걸로 타는 차 같아요. 제 생각엔 그래요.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면 돼요. 바퀴에 모터가 달린 거예요. 차 가운데 배터리가 있고, 그래서 배터리에서 전기를 받아서 앞뒤 그냥 바퀴를 굴려서 간다, 이런 거니까 당연히 정숙할 수밖에 없고 엔진이 없으니까 운전하기도 실내 공간도 넓고, 그래서 만약에 아직 젊은 친구들이 내연기관에 대한 그런 감성이나 옛날 뭐 추억이나 그런 게 없으면 전기차 입문을 하는 게 뭐 앞으로도 이제 다 바뀔 거니까, 그래서 타도 괜찮냐라고 물어보면 타도 괜찮다, 이렇게 타도 괜찮다.
음,
전기차 하면 테슬라가 제일 유명하긴 하지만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파는 건 BYD예요. BYD가 제일 많이 팔고 판매량으로 따지면 1위이고, 우리나라에서 잘 안 보인다고 전 세계 내에 없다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많이 보이진 않지만 이미 뭐 브라질, 태국 이런 데는 점유율이 뭐 85%, 70%까지 된다고 해요. 전기차 중에. 그 정도로 많이 팔렸는데, 한국에서만 또 보면은 그 자동차는 되팔 때 중고차 시세가 얼마나 잘 나오는지에 따라서 사는 그런 좀 메리트가 달라요. 그걸 감가라고 하는데, 근데 BYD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오해나 이런 좀 의심들이 있기 때문에 중고차 가격이 정확하게 얼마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그 감가를 많이 맞아서 그 중고차 가격 방어가 잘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아무리 가성비 좋은 차다 뭐 이렇다라고 해도 기본적으로 뭐 2천만 원 이상, 4천만 원 넘는 차도 있어요. 근데 뭐 4천만 원이 넘는 차를 가성비 좋다고 싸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런 차들은 살 때 고민이 되팔 때, 되팔고 다른 차를 살 때 그게 또 시드머니가 될 텐데, 그런 쪽에서는 사도 괜찮냐라고 물어보면 그거는 좀 사도 된다, 괜찮다라고 선뜻 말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 그런 부분이 이번에 시승하면서 느꼈어요. 그래서 시승기는 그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clears throat> 인천에서 웃겼던 거는 그때 이제 PD하고 같이 나갔는데 약간 그 부둣가에 깡패 같은 분이 오시더니 이제 뭐 이 차는 얼마예요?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평소 같았으면 그냥 우리 녹화 중이니까 뭐 들은 채 만채 하고 이제 무시했을 텐데 그날은 왠지 대답을 <laughs> 해주고 싶어서 14,500만 원 정도 한다 그랬더니 양복을 입으신 분이 한 손엔 주머니 한 손을 꼽으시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뭐 이것저것 차에 관심을 가져주는 거 보니까 뭐 젊은 분들보다는 그 BYD 차가 그때 모델이 씨라이언 7이었는데 뭐 쉽게 얘기하면 뭐 산타페나 이런 SUV 차종이었는데 어른들은 좀 관심이 있는 것 같긴 해요.
아,
제가 시승하면서 느낀 건 이 차는 좀 가족 단위, 또 제 또래 이제 뭐 중반, 40대 중반, 50대 초반 이런 사람들이 관심을 충분히 가질 만한 차인 것 같다.
음,
연령대를 좀 그렇게 한정져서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말씀을 한다면
우리 차장님은 BYD를 뭐 나중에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실까요?
개인적으로 진짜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다음 차는 내연기관차가 아니라 전기차인 건 확실해요.
개인적으로.
아, 전기차 쪽으로.
전기차로?
전기차인 건 확실한데 저는 지금 판단은 아무리 중국 차가 저가 경쟁을 통해서 이제 가격을 많이 낮춘다고 해도 저는 국산차를 살 것 같아요.
왜죠?
뭐 일단 국뽕 이런 게 아니라 국산차가 AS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프라가 워낙 잘 깔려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요즘 차 잘 나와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다 똑같아.
음,
몇백만 원 차이가 나기는 하는데 그래도 저는 국산 브랜드를 선호한다.
음,
이 정도.
음,
안 사진 않을 건 절대 안 사. 이게 아닌, 이건 아니라 만약에 선택지가 있다면 국산 브랜드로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어, 어. 네, 그러면 이제 차장님 말씀 너무 잘 들었고요. 너무 재밌게 자동차 시승기 말씀해 주셔가지고 관심 많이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음에 주열 기자님 이야기 들어볼 텐데요.
뭐라고 쓴 거예요? 마라? <laughs> 아, 선 넘지 마라.
AI 선 넘지 마라. 선 넘지 마라라고 적어주셨어요.
마라.
네네.
제가 좀 추측을 해볼까요?
아, 네. 추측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네, 추측을 해보자면 AI가 요즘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잖아요.
네.
사실 로봇의 거의 인간화처럼 돼가고 있는데 그런 AI들, 그런 로봇들 너무 이 인간의 선을 넘은 것이 아닌가, 선 넘지 마라! 라고 말씀해 주신 거 아닐까요?
예, 맞습니다. 추측을 정말 굉장히 잘 해주셨는데요.
근데 왜 반말로 이렇게 <laughs> 마세요라고 해야지.
아, 이게 좀 강조를 하려다 보니까 선 넘지 마라 이렇게 해봤습니다.
아, 그런가? 오.
AI가 우리 삶에 이제 없어서는 안 되고 또 없으면 좀 허전할 정도로 우리 시민들의 삶에 깊숙이 보급되어 있는데요. 모르는 건 또 친구나 지인에게 물어보기보다 또 챗gpt 같은 이제 그런 AI 시스템에 물어보는 게 이제는 좀 당연한 시대이기도 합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릴 얘기는 AI redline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AI redline이란 이제 인류와 글로벌 안정성에 가장 심각한 위험, AI로 인해 발생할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서 2026년 말까지 마련해야 하는 AI의 절대적 금지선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유엔에서 처음 발표를 했고요. 각 나라의 전직 정상, 노벨상 수상자나 학계 및 산업계 석학들이 연대해서 제안한 그런 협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세 가지 규제 항목을 명확하게 딱 내세웠는데요. 첫째가 AI는 절대 인간인 척해서는 안 된다.
음.
둘째, AI는 스스로를 복제해서는 안 된다. 마지막 셋째, 핵무기의 발사 결정은 반드시 인간이 내려야 한다. 인간의 삶에 치명적인 위험 발생을 방지하는 것이 이 AI redline의 주 목적입니다.
혹시 국내 반응은 어떨까요?
사실 이 유엔 쪽 관계자분들은 굉장히 진지하게 이 협약을 제시를 했지만, 정상들이나 다른 이제 이런 업계 관계자분들의 말씀으로는 이 AI redline에 그렇게 신경을 쓰고 있지는 않다고 합니다, 사실. 네.
어,
워낙 이제 오늘날에 그런 오픈AI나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AI 회사들이 본인들의 그런 AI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면서 산업을 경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AI redline이라는 게 규제가 딱 제시가 된다고 해서 그렇게 막 따를 것 같지 않다는 게 또 거의 주된 반응이고요.
음,
국내, 저희 나라 AI 회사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AI redline이 해봤자 그닥 큰 영향을 발휘하지는 못할 것이다라는 게 좀 주된 반응입니다.
제 생각은 뭐 그런 전문가들의 의견과는 또 다를 수도 있지만 AI가 선을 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국내도 좀 그런 규제가 레드라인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요 기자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사실 저는 이제 제가 이 AI redline에 대한 기사를 작성을 할 때도 이 기사의 그 썸네일에 사용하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것도 제가 이제 AI 프로그램을 통해서 만들었거든요.
어,
네네. 굉장히 그 만들고 나서도 아, 너무 잘 만들었다고 스스로 감탄도 네, 좀 했습니다.
어. 네, 저도 봤는데 진짜 잘 만들었더라고요.
그쵸, 그쵸.
네, 물론 이제 AI가 만든 거지만 요즘 AI의 기술이 진짜 많이 발전해서 이게 사람이 만든 건지 이 기기가 만든 건지 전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물론 제가
네, 그쵸.
그쵸, 수준이 많이 높아지다 보니까 정말 이제 이 AI를 사용하지 않으면 오히려 손해를 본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네, 저희의 삶에 깊숙이 들어왔는데 그렇지만 이 AI가 너무 과하게 발전을 해서 이 과한 발전이 나중에 정말 그런 전쟁까지 불러올 수도 있다 이런 의견도 굉장히 많이 많이 이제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AI가 과하게 발전을 해서 이 인간의 삶의 선을 넘는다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다는 게 제 의견입니다.
정말 많이 봤어요. 음, 네. 음, 그쵸. 그쵸. 음. 차장님 생각은 어떠세요?
난 좀 다른 시각인데 이거 보니까 되게 무서워요.
오,
단어가 보니까 뭐 유엔, 뭐 핵무기 지위, 뭐 전쟁, 뭐 레드라인 이런 거는 뭐 말 그대로 여기 선 넘으면 쏜다, 뭐 그런 얘기잖아.
어, 전쟁.
그런 느낌이죠.
레드라인 넘으면 군대 갔다 왔으니까 뭐 인계철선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그런 단어로 꼭 전쟁을 하는 것 같아서 되게 무서운 주제고 무거운 주제인 것 같은데 결국엔 이것도 국가 간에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런 논의들을 하는 거 보면 저는 이제 그 음모론자까지는 아니지만 음모가 드는 게 이제 우리가 힘이 세니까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힘이 세니까 우리가 만들어서 뿌려줄게. 우리가 만들면 안전해.
아,
너희들이 만들면 이제 어떤 방향으로 튈지 몰라. 이런 식으로 상대를 뭐랄까 되게 약자 취급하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조금 의심이 들긴 하지만 저도 그런 생각은 해요. 이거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워낙 방대한 일이 벌어질 것 같아서 지금부터 이런, 지금부터가 아니라 이런 이야기들은 항상 오래전부터 나왔던 이야기들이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내로남불 그처럼 자기네들이 개발하는 건 괜찮고 안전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자국의 패권을 가져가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의심은 들죠.
아, 네.
또 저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들을 또 좀 하고. 근데 규제가 필요한 건 저도 동의하는 것 같아요.
약간 이제 조금 무거운 분위기를 전환시키고자, 네.
무거워졌어요. 전쟁, 핵무기 이런 거 나와가지고.
네. 근데 저는 뭐 자동차, AI 이런 쪽도 관심이 되게 많아서 흥미롭게 잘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더 가벼운 주제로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제 마지막에 제가 남았죠. 제 주제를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올해 운 다씀.
다숨. 올해 운 다숨.
어,
2025 잘 가고가 난 더 들어오는데.
2025 잘 가고 2026 어서 오고. 약간 추측 한번 해보시겠어요?
썼다는 얘기인가 오늘? 아, 썼다는 얘기인 거죠? 오늘 다
음,
다 쓴 것 같다.
쓴 것 같다.
네, 쓴 것 같다. 일단 제가 여행이랑 호텔을 담당을 하고 있잖아요.
네.
코엑스에서 진행했던 여행 박람회 트래블쇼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거는 to be continue 마지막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는 뭐 생각나는 건 로또 이 정도?
저도 살짝 그런 느낌인데.
<laughs> 너무 내가 너무 <laughs> 속물인가?
비슷합니다. 네. 네, 아니요, 비슷해요.
돈 생각만 나네.
비슷해요. 혹시 이번 연도에 여행 어디 다녀오셨어요, 차장님?
저는 각 잡고 여행 간 건 아니고, 뭐, 아직까지는 좀 프리하기 때문에 잠깐 잠깐 바람 쏘이러 다니는 거는 근교로 자주 다니고 그래서 각 잡고 몇 박 며칠 쉬어야 되겠다 이런 여행은 딱히 기억나는 건 없어요.
저는 이제 이번 휴가 때 가족들이랑 이제 남해 한번 다녀왔었고요.
남해 너무 좋죠.
네, 이제 남해를 갔었는데 신기했던 게 저녁 6시면 거기는 모든 가게가 문을 닫아요.
<laughs> 약간 좀 어두컴컴한가요?
네. 네, 네, 굉장히 어둡고 가로등도 많지도 않은데, 네, 네, 진짜
사람도 별로 없고.
어딜 간 거야?
이게 저희도 이제 당연히 남해 이제 리조트를 이제 예약을 하고 갔는데 여행을 갔는데 당연히 다른 관광지들처럼 뭐가 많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6시니까 다 닫더라고요.
네. 아무것도 없었구나.
어, 네네. 딱 10분 전에 마감하기 전에 횟집에 겨우겨우 가서 회를 사들고 이제 네,
아, 정말.
아, 숙소에.
숙소에서 네, 회 하나로 나눠 먹었습니다.
신기하다.
특이하네.
이거는 또 남해.
남해 관계자들이 보시면 이거 확인 팩트 체크가 필요할 것 같은데
네.
아, 네, 정말 6시면은 그 거의 모든 가게가 다 문을 닫아요.
6시에 문 닫는다고? <laughs> 이거는 뭔가 이유가
최대한 낮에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낮에.
있으셨나?
네네, 낮에 저녁에 가시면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주열 기자님이 이제 남해 여행을 갔다 오셨는데 6시면 문을 다 닫더라. 그래서 낮에 <laughs>
디스한 거 같은데.
아, 사실입니다.
조금 갔다 오라는, 네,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laughs>
저는 2025년에 가장 기억에 남았던 여행지가 바로 속초. 여기 속초 띄워주세요.
속초.
저,
속초 여행이었는데요. 제가 7월 달에 부모님을 모시고 이제 저는 이제 호캉스로 여름 휴가를 다녀왔어요. 근데 10월 달에 이제 기자 호텔 팸투어로 그 호텔 측에서 초청을 해주셔가지고 미디어 투어를 다녀왔는데 제가 7월 달에 갔다 온 호텔, 그 호텔에서 초청을 주신 거예요. 너무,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오, 너무 신기한데요?
너무
<laughs>
이거 영혼이 조금 너무 없으신 것
아니, 아,
눈빛을 좀 담아주세요.
같은데.
나는 못 봤어.
네.
진짜 신기합니다, 저는.
난 등지고 있어서 못 봤어.
너무 신기한데요? 이렇게 말하면.
아, 이게, 제가 영혼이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저 굉장히 놀란 겁니다.
<laughs> 시비 거는 거였어? 뭐 왜 웃어? 아, 영혼이 없이 했다고?
오, 아무튼,
그래서 그 호텔이 바로 카시아 속초입니다. 네, 카시아 속초 들어보셨어요?
카시아 속초. 아니요, 저는 들어본 적은 없어요.
난 들어봤어요.
차장님 들어보셨어요?
네.
네, 카시아 속초가 이제 2024년 6월 1일에 오픈을 아주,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 호텔이에요. 근데 거기서 보스코 바 오프닝 미디어 세션에 참여를 하게 됐는데 이 보스코 바를 딱 들어가면 좌측에는 설악산 view가 있고 우측에는 동해바다 view가 있습니다. 왼쪽에는 mountain view가 있고 오른쪽에는 바다 view가, ocean view가 있어서 이게 탁 트여 있고 너무 시원하고 나는 ocean view가 좋다, 나는 mountain view가 좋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와,
그런 분들 모두를 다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바였습니다. 아무래도 바다 보니까 그 칵테일을 파는데 보스코 바에는 시그니처 칵테일이 있습니다. 바로 설악, 또 피디님 얘기 올려주세요.
어,
설악이라고 하는 그런 시그니처 칵테일인데요.
설악이요.
네, 설악이요.
음,
설악이요.
설악 아니고 설악.
네, 맞아요. 설악산 할 때 설악 아니고 설악입니다.
오.
이게 서에는 시작, 차례, 서, 그리고 즐거운 낙이라는 의미를 뜻하고 있는데요.
아, 이건 또 한자야?
네, 이건 또 한자인데, 그래서 약간 이런 의미를 가지면서 설악, 또 사람들이 설악산을 많이 알고 있으니까 그런 이중적인 의미를 담았다고 해요.
참.
약간 또 숲의 그런 고요함을 담은 말차 베이스에 진실이 와인이 또 어우러진 그런 칵테일이라고 합니다.
난 개인적으로 좀 드라이한 술, 그러니까 드라이하다는 느낌은 쉽게 얘기하면 좀 떫은 맛? 입에 혀에서 좀 떫은 맛을 드라이한다고 하는데, 왜냐면 아까 진 들어간다 그래서 진 들어간 것 중에 그런 칵테일 중에서는 좀 드라이한 게 있어서 혹시나 물어봤어요.
그런 거 좋아하시면, 네. 근데 저는 엄청 드라이하다고 느끼지는 않았어요. 근데 그래서 좀 남녀노소 누구나 다 즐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줄 기자님은 술 좋아하세요?
아, 저도 술은 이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즐기는 편이긴 한데, 네네.
그쵸. 굉장히, 네, 저도 몇 번 봤거든요.
뭐를요? <laughs> 뭘?
아니, 그러니까 반주 정도 할 수 있으니까, 네, 점심시간에 직장인들 굉장히 만성 피로잖아요?
아, 그쵸, 그쵸.
네. <laughs> 저도 피곤해가지고.
아, 네네. 아, 그래서 저도 이제 보통 저는 소주나 그런 맥주류를 즐기는데 방금 사진 찾아봤는데 색깔이 되게 이쁘고 저도 굉장히 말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아, 네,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말차 좋아하세요?
그래서 뭐 이렇게 색깔도 예쁘고 말차까지 베이스 있는 칵테일 저도 굉장히 마셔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들었고 되게 부럽네요.
이거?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트래블쇼 진짜 <laughs> 이제 제 오늘 어디다가 다 썼는지 이제 두둥
아, 운. <laughs> 운 다 썼다?
아, 이제 알려주시는 건가요?
발표를 하는 <laughs> 이제 두둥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까먹고 있었어.
<laughs> 저도 아예 이제 호텔 얘기에 집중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호텔도 있고 여행도 있고 제가 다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까막 딱따구리에 꽂혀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저번 주 금요일 11월 7일이었죠.
아, 네네.
최대 여행 박람회 코에 트래블쇼 2025에 다녀왔는데, 매년 진행을 하는데 하반기에 최대 규모로 진행하는 여행 박람회예요. 그래서 약간 여행 계획이 있다.
음,
그 사장님은 또 이번 연도에 아직 그렇다 할 여행을 아직 안 가보셨다고 하셨으니까.
그쵸. 아직 뭐 남았으니까 좋은 데 있으면 갈 수 있죠.
네네. 근데 여기 이제 박람회는 아쉽게도 끝났습니다. <laughs> 끝났는데 이제 내년에 뭔가 좀 계획이 있다 하시면은 이 트래블쇼 2026에 다녀오셔서 가시면은 국내나 해외 추천 여행지도 많이 해주시고요. B2C랑 B2B로 박람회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바로바로 그 손님들이 가서, 고객분들이 가서 여행 계획을 거기서 상담하시는 분들이 짜주시기도, 컨설팅 분들이 짜주시기도 하고, 한쪽에는 한국 쪽, 국내 쪽, 그리고 왼쪽에는 그 해외 여행으로 되어 있는데, 가장 좋았던 건 거기 이제 호텔이랑 항공권 바로 거기서 바로 할인을 바로바로 해주십니다.
국내 여행 바로 할인해준다고요?
바로 그냥 바로 할인해 주시고, 그냥 싹싹 완전 싹싹김치 같이 그냥 바로 그냥
와우.
싹싹 김치.
싹싹김치 그냥 싹싹김치 같이 <laughs> 바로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주열 기자님 조금 관심이 있으실 법한 그런 게 있었는데,
네, 어떤 거죠?
여행 갈 때 가장 필요한 건 토크죠.
토크?
커뮤니케이션.
맞죠, 맞죠.
네, 상대방과 커뮤니케이션이 사실 외국인들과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면 좀 많이 힘들거든요.
아, 현지에서 대화하는 거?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외국인 친구들과 얘기하고 싶은데 내가 언어가 조금 안 된다든지 할 때 AI 번역기가 있습니다.
아, 어,
이 핸드폰에 AI 번역기를 카드처럼 생겼어요. 그거를 딱 붙여가지고 여행을 가면 얘가 바로바로 즉석에서 번역을 해줍니다, 얘가. 그런 부스도 있고, 또 여행 갈 때 먹거리 부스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부스가 있어서 굉장히 즐겁게 현장 취재를 하다가 왔는데요. 제가 일본 부스가 거기 굉장히 많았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워싱턴 호텔 R&B 호텔이라는 부스를 방문을 했는데, 거기서 제가 이 운을 다 썼습니다.
어떤 거에 오늘 다 썼?
어떤 거에 운을 다 썼냐면, 그죠?
뭐 근데 된 것 같아. 뭐 돈, 아니, 돈이 아니라 뭐든 걸린 것 같아.
약간 걸렸는데, 아무래도 이 여행 박람회다 보니까 이 룰렛 돌리기,
네.
아, 많이 봤어요.
다트 던지기 이런 이벤트 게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거에 한번 참여를 해봤는데 <laughs> 놀지 않았습니다.
<laughs> 농구 맞네.
이게 시청자 여러분들께 생생한 취재 현장을 들려드릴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취재를 하러 다닌 것을 그냥 돌렸죠.
음, 아,
근데 빨간색이 나오면 1등이고 하얀색이 나오면 4등이고 그리고 2, 3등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제가 뽑기 운이 그렇게 없어요. 뽑기 운이 그렇게 없어요. 그렇게 이렇게 운이 좋은 사람이 아닌데 조금 제가 그때 피곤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돌렸는데 빨간색이 나온 거예요.
네. 와, 그럼 1등, 와,
1등, 1등, 1등에 당첨이 돼가지고 호텔 숙박권에, 호텔 일본 워싱턴 일본 호텔 숙박권에 당첨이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숙박권이요?
며칠 하는 거야?
조식 포함
<clears throat> 1박.
와,
1박입니다.
약간
저랑 같은 직업이 맞나요?
같은 직업 맞고요.
<laughs> 저랑 같은 기자가 맞으신 건지.
네, 저는 생활경제팀 아주 사랑합니다. 생활경제.
그래서 운을 다 썼다고?
아,
네, 1등 당첨됐다고. 그래서 저요?
와, 부럽다.
그랬더니 막 기자님 1등이라고 그래가지고 저요? 그랬는데 1등 선물이 뭔지도 몰랐답니다. <laughs> 여기 제가 뭔지도 몰랐는데 여기 1등이 일본 호텔 워싱턴 호텔 그 조식 포함 1박 숙박권이다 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거기서 얼굴이 시뻘개져서 막 너무 좋아가지고 막 감사하다고 해서 네, 부장님
대박이다.
근데 뭐
연차로 다녀오겠습니다. 연차. <laughs> 부장님.
아, 이제 뭔가 저도 한번 참여를 다 해봐야겠네요, 이제.
코엑스 그래도 박람회니까 그런데 가면은 참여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부럽습니다.
그런가요?
네.
주열 기자님도 여행 관련된 거, 제가 또 여행 담당 기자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쭤봐 주시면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도 제가 호텔에 이런 정보는 잘 몰라서 호텔 전문 기자인 우리 오지연 기자한테
호텔 전문
저
반드시
기자요?
생활경제팀 호텔도 담당하고 있고, 네.
<laughs> 아, 네. 호텔을 담당하고 있는 네, 우리 오지연 기자한테 꼭 한번 정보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사실 저희가 준비한 내용이 끝났는데 한 분씩 좀 소감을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아까 얘기했지만 방배동 취재 살롱, 방배동 살롱인데 나는 좀 살롱이라는 단어를 좋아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술, 커피, 시, 음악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루는 데가 살롱이라 여러 가지 이제 저는 오늘 이제 자동차 얘기를 했지만 제약바이오 쪽에서도 얼마나 재밌는 이슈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필요하면 그때그때 나와서 이제 필요한 이야기들 또 취재 뒷이야기들을 좀 할 것 같고 다음번에 나오게 되면 조금 더 정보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전해드릴 수 있게 좀 준비를 좀 더 하겠습니다.
네, 저희 주열 기자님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아, 예, 저는 사실 평소에 이제 일할 때도 워낙 제 분야에만 신경을 썼다 보니까 이제 차장님께서 맡고 계신 자동차 산업이나 이제 오지연 기자님 맡고 계신 그런 호텔 관련 내용도 사실 그닥 큰 관심을 두고 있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오직 이 IT에만 좀 몰두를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오늘 굉장히 다른 분야도 좀 들여다볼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다음에는 이제 오늘은 제가 AI에 대해서 좀 무거운 내용들을 가져왔었는데 다음에 제가 또 네, 다음에 또 출연하게 된다면 이번엔 좀 AI 관련해서 좀 가벼운 내용도 한번 저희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전쟁.
저도 조금 생활경제팀의 생활경제 전반을 담당하고 있긴 하지만 자동차랑 이 AI 쪽은 모르고 있었던 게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로 인해서 취재 뒷이야기, 그런 뭔가 비하인드 썰들을 많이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뜻깊었고 또 약간 아쉬운 점도 있기는 해요. 좀 더 시청자 여러분들께 재밌고 좀 풍성하고 그렇게 좀 도파민이 터지는 내용들을 전해드리고 싶은데 첫 화다 보니까 많이 아쉬운 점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 조금 더 귀엽게 봐주시면 좋겠고 다음에는 정말 정보들 풍성하게 꽉꽉 채워서 저희가 준비해 올 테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저희는 방배동 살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